도널드 존 트럼프 도널드 잔 트럼프 1946년 6월 14일은 미국 공화당 소속의 기업인이자 정치인으로 2017년부터 2021년까지 제45대 미국 대통령을 역임했으며 2025년부터 제47대 대통령으로 재임하고 있다. 초기 생애 및 경력. 뉴욕 퀸즈에서 부동산 재벌 프레드 트럼프의 아들로 태어난 트럼프는 포드햄 대학교를 거쳐 펜실베이니아 대학교 와튼스쿨에서 경제학 학위를 받았다. 아버지의 사업을 이어받아 트럼프 오가니제이션을 이끌며 부동산 개발, 호텔, 카지노 등 다양한 사업을 확장했다. 어프렌티스라는 리얼리티 쇼 진행자로서도 큰 인기를 얻었다. 정치 경력. 정치 경험 없이 2016년 대선에 출마하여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Make America Great Again라는 슬로건으로 힐러리 클린턴을 누르고 당선되었다. 2020년 대선에서는 조 바이든에게 패했으나 2024년 대선에서 다시 승리하여 현재 대통령직을 수행 중이다. 주요 정책 및 행정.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 우선주의 아메리카 퍼스트를 표방하며 다음과 같은 주요 정책을 추진했다. 경제 대규모 감세, 규제 완화, 보호무역주의 NAFTA 재협상, 중국과의 무역전쟁 등. 이민 멕시코 국경 장벽 건설, 이민 규제 강화, 외교 파리 기후 협정 및 이란 핵 협정 탈퇴, 북한과의 정상회담, 사회 오바마케어 폐지 시도, 총기 규제 완화. 이러한 정책들은 미국 내외에서 찬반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논란 및 비판. 트럼프는 재임 기간 내내 막말 논란, 러시아 스캔들, 탄핵 소추 등 여러 논란에 휩싸였다. 그의 정책들은 미국 사회의 양극화를 심화시켰다는 비판을 받았다. 한국과의 관계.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에 대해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강하게 요구했으며 북한과의 관계 개선을 위한 새로운 접근법을 시도했다. 미중 무역전쟁은 한국 경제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쳤다. 결론. 도널드 트럼프는 미국 정치사에서 가장 논란이 많았던 인물 중 한 명으로 평가된다. 그의 정책과 행보는 미국 사회와 국제관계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에 대한 평가는 여전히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다.